영상을 시작하기 앞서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할 점이 두 가지 있습니다. 첫 번째, 저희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이야기 전개 및 결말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. 영상이 끝났다고 영상을 끄지 마시고 다음 동영상을 골라 태연이가 어떤 선택을 할지 여러분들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. 두 번째, 만약 모바일에서 시청할 경우 유튜브 공식 어플이 아닌 다른 경로를 통해 보신다면 저희가 설정해 놓은 다음 동영상을 선택하실 수 없습니다. 꼭 유튜브 공식 어플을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시작할게요.
Good morning.
오늘 오전 열 시, 나의 생애 첫 소개팅이다. 급하게 잡힌 소개팅이라 상대 얼굴도 모르지만. 소개팅이요? 네, 할게요. 내일이요? 남중, 남고, 공대 테크를 밟으며 여자와는 인연이 없던 인생. 저기 안녕하세요. 저기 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이태... 저기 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이태현이에요. 오늘 소개팅으로 모쏠 탈출에 발판을 다질 것이다. 아, 뭐 입지?